고령 인구가 늘어나는 오늘날 어떻게 하면 어르신들이 더 안전한 일상을 보낼 수 있을까요? 어르신들이 겪는 가장 심각한 문제는 낙상사고입니다. 고령층 낙상사고 건은 꾸준히 늘고 있고 어르신들 병원 방문 사유 일 순위가 되었습니다. HAMO는 낙상사고의 대표적인 원인으로 꼽히는 근력, 균형감각, 인지능력을 관리하고 개선하는 종합 솔루션입니다. 전용 스크린 장비를 통해 어르신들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낙상 위험도를 평가해 개인 맞춤형 신체 활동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검사, 활동 등 모든 데이터는 관리자 전용 페이지에서 쉽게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HAMO는 검증된 시니어 전문가 및 기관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고령층 전용 낙상 예방 솔루션 HAMO와 함께 더 똑똑한 관리를 시작해보세요.